오늘은 이사야서 이십구 장의 말씀인데요. 이십구 장. <clears throat> 하나님의 심판을 지혜와 계시의 측면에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측면에서. 그래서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가 한 문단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인데 구 절에 보면 어, 너희가 놀라고 놀라라. 왜 놀라고 놀랍니까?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거기다 밑줄을 그으시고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리라. 어, 십, 십 절에도, 어, 구 절에 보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맹인이 됐으니까 앞길을 잘 걷지를 못하겠죠. 그래서 그들의 취함이 어, 포도주로 말미암이 아니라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어, 술을 마셔서 그런 게 아니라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이렇게 거기다 밑줄을 그으시고 맹인이 되고 맹인, 그 다음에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줬으니까 너희 눈을 거기도 눈 동그라미 치시고 감기, 어, 감기셨습니다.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 지도자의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니라. 자, 선지자들의 눈, 예, 선견자들의 눈을 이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어서 감기셨는데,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맹인이 되었다. 영안이 가려진 자들을 말합니다. 영적으로 맹인이 된 사람을 말해요. 그러니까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 계시가 열려지지 않은 거죠. 선지자, 선견자. 선견자는 선지자의 옛말인데요. 그러니까 유다의 백성들을, 어, 소경들, 어, 유대, 유대 백성들을 말씀으로 계시로 인도해야 될 사람들이 소경이 되어버렸습니다. 맹인이 되어서 영적인, 어, 눈이 다 가려졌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소경이 소경이 인도하는 것처럼 비틀거리고 헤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안목을 가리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 볼 때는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영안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만이 그 말씀이 예, 우리로 하여금 진리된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어, 이제 하나님께서 이런 영적인, 아, 맹인들이 다 될 수, 어, 맹인들이 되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자, 십일 절에도 보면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돼 있으니, 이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는 것을 말하는데 봉한 책이 되어버렸으니까 그것을 글 읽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전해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어, 못 읽겠느라. 거기도 밑줄을 그으시고 봉한 책 봉해졌으니 나는 못, 못 읽겠다. 이 말은 하나님이 더 이상 이들에게 계시의 책이 열려지지 않도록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 계시를 차단할, 계시를 차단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고요. 십이 절은 인간 편에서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인간 편에서 그 말씀을 도무지 깨닫지 못하는 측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책을, 그 책을 글 모르는 자에게 주며, 글 모르는 자, 그러니까 인간의 무능함을 여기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무지 깨닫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들에게 충원하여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글을 모른다 할 것이니라. 도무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구 절에서 사 절의 말씀들을 우리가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은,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영안을 열어서 눈을 열어서 보게 해야만 볼 수 있는 것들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도무지 이 말씀들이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 열려 있지 못했다라는 것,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매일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어달라고 성령께 기도하고 의지할 때만이 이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열려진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이 핑계를 많이 댑니다. 내가 시간이 너무 없고 또 성경이 너무 어렵고 또 내가 너무 바쁘고 할 일이 너무 많고 뭐 이런 일들 때문에 성경을 내가 소홀히 하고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하면 그 말씀이 열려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 우리의 적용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 바울이 기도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 너희 마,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렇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이사야에서 말씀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읽고 순종할 수 있는, 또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이게 첫 번째 우리의 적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십삼 절에 보면 이유가 나옵니다. 이제 이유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자, 여기 보면 입으로, 말로만이죠. 입, 외식적인 것, 형식적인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 입은, 입으로 나를 가까이 하며, 거기다 밑줄을 그어, 가까이 하며. 그런데 입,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다. 이렇게 나오죠. 멀리 떠났다. 가까이 하며 멀리 떠났다. 예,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은, 어, 하나님 관계 속에서 꼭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 뭐냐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입니다. 예, 입술로만 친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으로 가까이하고 즐거워하는, 이것이 우리에게 참된 복이다라는 건 친밀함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두 번째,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공경 나오죠. 공경. 그런데 음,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나를 경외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가 공경과, 예, 원래 공경이라는 것은 존중하다, 무겁다라는 것, 영화롭게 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 존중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친밀하게 대할 뿐만 아니라 존중해야 되고, 여기 경외함이라는 것은 두려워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며 예배하는 것을 말하는데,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사람의 말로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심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습관적이고 외식적이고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놀라게 할 일을 행하는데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라. 그러니까 지혜와 총명, 분별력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공경하는 그런 마음이 없음으로 인해서 이들에게는 참된 지혜와 총명, 분별의 마음이 사라졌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 거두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두 번째 적용의 말씀을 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오십일 편 십육 절에 십칠 절 말씀 적어 놓으시면 하나님은 번제를 제사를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이렇게 나와요. 상한 심령. 하나님이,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세요. 그 마음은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전적으로 의지하고 통회하는 마음, 전심으로 주님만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마음, 가난한 심령, 이 심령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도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으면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서 우리의 상한 마음을 가지고 또 가난한 심령을 가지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찬양하고 경배드리는 예배드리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무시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무시하며 살지 않도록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줘서, 열어서 하나님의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우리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입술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 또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마음이 통회 자복하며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진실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또한 선교사님들, 또 저 먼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